지금 우리가 아는 복이차 방정식인데 우리가 아는 형태로 인수분해 안 돼요. 치환해가지고는. 되니? 안 되죠.
안 돼요.
안 돼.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복이차 방정식인데 치환해서 될 거 아니면 어떻게 해주냐면 완전 제곱식 만들어줘야 돼요. 합차 공식 형태로 만들어줘야 된다. 이 말이야. 플러스 16이 있으니까 가운데 마이너스 8x제곱 있으면 완전 제곱식 될 거 아니야. 그지?
네.
그럼 뒤에 뭐가 마이너스 4x제곱을 더해주면 되겠네. 그죠? 그러면 식은 그대로겠네. 그죠?
네.
그러면 앞에 있는 식이 요게 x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이 될 거고 뒤에 있는 게 2x의 제곱되면서 뭐가 나옵니까? 합차가 나오죠. 합쳐.
네.
그럼 인수분해가 되네. 인수분해 해주게 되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4 이거랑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오네요. 는 제로. 알겠니?
네.
요 근 여기서 각각 우리 한번 뽑아내 봅시다. 우리가 각각 한번 뽑아내 볼 건데 잠시만 조금 얼리자. <coughs> 앞에서 x 값이 나오는데 요거 짝수근의 공식 해주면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다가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5 이렇게 나옵니다. 그죠?
네.
요 뒤에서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다가 5 나옵니다. 그죠?
네.
음수근만 구하자 이거잖아. 음수. 음근 두 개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5 하나랑, 그죠?
네.
1 마이너스 루트 5 하나 이렇게 음근 두 개가 나오네. 그지?
네.
맞아, 아니야?
맞아요.
요 두 개를 어떻게 하자고?
더하자.
그렇지, 더하자. 그럼 계산하면 마이너스 2 루트 5 나오겠네.
네.
이해 가나?
네.
이게 답이 되는 거야. 오케이?
네.